추리력이 상승한 신지우입니다. 추리게임 8주차 두 번째 사건 시작해볼까요? 바로 사이먼과 연결해봅니다. 자, 사이먼! 이머니 형! 나타나라, 머니머니 이머니. 왔어요. 안녕하세요. 뭐야, 야, 잠깐만. 도미닉이야? 어? 왜요? 이머니는? 그 양아치 어디 감? 네네, 님 오랜만이에요. 사건 풀죠. 문제 주셈! 아, 방구석 탐정사무소 또 시작하는구만. 미군 게임. 사이먼은요, 이렇게 사건 조사를 통한 뭐 탐문 수사도 하고 용의자 뭐 진술 이런 걸 봤잖아. 근데 도미닉은 사건 풀이 형식이 미군 게임을 합니다. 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약간 붕대맨 스타일로 해볼까요? 붕대맨 스타일로.
안녕하십니까. 도미닉입니다. 잘 보내셨나요?
아니요. 왜 안 돼? 네밖에 안 되는 거야? 답정너야? 네. 추석에 맛있는 음식도 먹고 가족 친지분들도 뵙고 좋은 시간이었겠죠? 그럼 다시 일을 해보실까요? 우리는 여전히 월세를 내야 합니다. 그쵸. 이번엔 경찰에게 의뢰를 받았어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이라고 하더라고요. 의뢰를 받아들이겠습니까? 아니요! <laughs> 흐흐흐. 아직도 절 모르시나요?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신지우 바보 혹은 도미닉 천재라고 입력하세요. 이거 뭐 분기점이야? 달라지는 거야? 내가 바보가 되는 것보다 도미닉 천재 갑시다. 얘도 좀 마음에 안 드는데요. 편집자 구합니다. 동지가 되실 분은 메일을 주십시오. 사진을 눌러주세요. 야, 도미닉 홍보도 해주는 거야. 도미닉 착하네. 네, 편집자 구하고 있습니다. 사건 개요. 2018년 9월 25일 추석 다음 날이에요. 아파트가 빼곡히 차 있는 소울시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사건은 마음이 아파트에서 <laughs> 일어났어요. 피해자는 목이 잘린 채 발견됩니다. 하지만 살인 용의자조차 추려내기 힘들었다고 합니다. 피해자 정보에 대해 알아보기. 피해자, 여기 피해자를 치라는 건가 봐. 피해자.
피해자 소나기씨 84세 남성이고요. 지병이 있었네요. 쇠약한 상태였다. 노안이 좀 겹친 건가? 집에서 주로 지냈다. 주변에 교류가 없었음. 용의자 정보에 대해 알아보기. 용의자라고 치면 되나? 용의자. 용의자 정보 1번 첫 번째. 배민정 33세 여성. 친절한 성격. 집안 형편이 어렵다. 중화요리 배달원. 배달원이라서 배달의 민정인가요? 두 번째 지오디씨. 이름이 이쁘네. 지씨고 오디. 45세 여성. 짜장면을 좋아해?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시는데 좋아하시는 분이네요. 피해자와 교류가 없었다. 교사. 세 번째 소심환 57세 남성. 소나기 씨의 외동아들. 피해자의 아들이에요. 아들이에요. 피해자와 사이가 좋지 않음. 대기업 팀장. 어허. 용의자가 3명이네. 그죠? 용의자의 증언 듣기 한번 봅시다. 증언 듣기. 배민정, 친절한 성격이고요. 집안 형편이 어렵습니다. 중화요리 배달원이에요. 배달의 민정. 저는 9월 25일에 피해자분의 옆집에 짜장면 배달을 갔어요. 어머니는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지만 그 집의 지오디씨는 우리 가게 단골이죠. 거의 매일 짜장면을 시켜 먹었는데 쿠폰도 몇 번이나 다 모은지 모르겠어요. 야야야. 그래서 그날도 배달을 해드리려고 내려가는데 옆집에 계신 할아버지가 문을 열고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인사를 했죠. 그랬더니 저한테 부탁이 있다고 하시더니 쓰레기를 좀 버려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워낙 쇠약해 보이셨는데 힘드셔서 그런가 보다 하고 도와드리기로 했죠. 꽤 무겁더라고요. 무거웠어. 그걸 버리고 저는 다시 가게로 갔습니다. 자, GOD의 증언을 들어볼게요. 저는 그날 여느 때와 다를 것 없이 짜장면을 시켜 먹었어요. 이제 두 개만 더 모으면 탕수육이 공짜였다고요. 그날 짜장면을 배달받고 짜장면을 뜯고 먹고 있는데 옆집 할아버지와 배민정 씨가 이야기하는 소리 들렸고요. 아, 이게 그 쓰레기 주던 그 순간인가 봐. 잠시 후에 뭔가 쿵 하는 소리가 나긴 했어요. 윗집에서 뭘 떨어뜨렸나 보다 하고 그냥 말았어요. 근데 옆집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무섭네요. 소심한의 증언 한번 들어봅시다. 이렇게 푸니까 또 신선하구만. 외동아들. 저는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날 추석이니까 아버지를 뵙고 왔어요. 사실 꽤 오랜만에 봤는데 많이 늙으셨더라고요. 저희 아버지는 소나기처럼 갑자기 화를 내시던 분이셨어요. 아, 그래서 소나기야? 그래서 사실 많이 보고 싶지 않았어요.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 더 심해졌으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갑자기 돌아가실 줄 알았으면 저 찾아뵐 걸 너무 슬픕니다. 범인 선택으로 가기. 범인은?
범인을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다야? 와, 이거 뭐 어떻게, 이거 뭐 도미닉한테 말 걸어야 되는 건가? 도미닉 좀 한번 찾아볼게요. 도미닉, 제한 시간 15분 안에 5개의 문제 있습니다. 사건 현장 가는 거 없고 바로 푸는 것 같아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마음이 아파트. 목이 잘렸어. 여자이긴 힘들지 않을까요? 목을 잘라낼 정도면은. 그죠? 목이 잘렸다. 죽이고 나서 자른 거겠지? 그럼 죽이는 방법이 또 있었을 거야. 추석 다음날 짜장면 배달을 갔어요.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지만 그 집의 지오디스는 우리... 어? 추가 주문 왔네? 아, 그때 할아버지가 버려달라는 쓰레기가 좀 이상했어요. 상자 안에 책이 들어있었는지 많이 무거웠다. 엘리베이터를 타니까 갑자기 하늘로 올라가는 거예요. 전 잡았죠. 이게 무슨 얘기야, 하늘로 올라갔다는 게. 그러더니 좀 가벼워진 느낌이 들었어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기분 탓인가 귀신인가 싶어서 금방 갖다 버리고 다시 일하러 갔어요. 이게 뭐야? 상자가 하늘로 올라갔다고? 아니, 무슨 말 하는 거야, 이게. 하늘로 올라갔다는 게 뭐예요? 야, 나 이거 어렵다. 이 배민정 얘 이상해, 설명하는 게. 상자 안에 책이 있는데 무거운데 어떻게 하늘로 올라가? 뭐야, 폴터가이스트야? 아, 모르겠어. 야, 정신병 올 것 같아, 얘 질문. 얘 좀 대답이 이상해. 야, 잠깐만. 그럼 이 상자가 지금 어디에 있는 거야? 쓰레기가 그냥 쓰레기 봉투가 아니고 상자야? 이거 물어봐야겠다. 그럼 지금 이 상자의 행방은 어떻게 되나요? 첫 번째 질문 사용할게요. 이게 무슨 얘기야? 분리수거장에 버렸다고 하니까 찾아보겠습니다. 오케이, 빨리 가. 뛰어. 분리수거장에서 배민정이 말한 상자가 발견됐어요. 안에는 1kg짜리 아령 여러 개가 있었다. 뭐야? 이게 무슨 얘기야? 할아버지가 왜 아령을 왜 버렸지? 난 이해가 안 가요. 이게 왜냐면은 봐봐. 지병이 있었고 쇠약한 상태인데 아령이 여러 개가 왜 있냐고. 누가 준비해 간 건가, 아령을? 이거 물어볼까요? 할아버지는 쇠약한데 이 집에 아령이 왜 있나요? 아들인가 그러면? 아들이 유력해지잖아, 이렇게 되면. 그죠? 아들이 유력해지지, 그죠?
소나기 씨는 혼자 살아서 잘 모르겠지만 소심한 씨에 따르면 자신의 것은 아니다. 거짓말일 수도 있는 거잖아. 배민정 증언이요? 다시 보겠습니다. 이거야, 이거 보고 있는 거. 저는 29일에 피해자분의 옆집에 짜장면 배달. 어머니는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지만 그 집에 GODC는 우리가 단골이죠. 예, 개드립 한번 쳐주고요. 거의 매일 짜장을 시켜 먹는데 피해자분의 옆집에 짜장면. 이런 질문 어떠냐? GODC는 왜 맨날 짜장면을 시켜 먹나요? <laughs> 이런 질문 이상하나? 쿠폰도 몇 번이야. 그럼 진짜 개 많이 먹었다는 얘긴데. 아, 질문 낭비예요? 알겠습니다. 알았어, 안 할게요. <laughs> 소심한의 걸 보면은 피해자와 사이가 좋지 않다 그랬거든요. 왜지? 뭐야, 뭐 왔네? 제가 궁금해서 GODC에게 질문했습니다. 뭐를? 짜장면 왜 시켜 먹는지? 얘 지금 뭐 하는 거야? 네가 시켰다. <laughs> GOD의 증언! 짜장면 맛있잖아요. 왜 저한테 그러세요? 먹는 거 갖고 그러지 마세요. 알겠어. 이거 질문하면 큰일 날 뻔했다. 야, 안 하길 잘했다. 자, 이건 물어봅시다. 이거 물어볼게요. 소심한은 왜 아빠, 소나기와 사이가 좋지 않았는가? 이거 한번 물어볼까요? 소심한은 왜 소나기와 사이가 좋지 않았나요? 왜, 이렇게 되면 아들이 약간 좀 혐의가 좀 생기는데 이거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사이가 안 좋았던 것에 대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중요합니다. 소심한 증언. 오케이. 아, 좀 어렵네. 오랜만에 미궁 하려니까. 소심한의 증언. 저랑 아버지는 사이가 별로 좋지 않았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주로 제가 걱정이 돼서 잔소리하신 것 같은데 표현 방식이 과격했던 것 같습니다. 항상 화내시는 말투였거든요. 아니, 그러면은 별로 살해 동기 이런 건 없는 거 아닙니까? 아니, 목이 어떻게 잘린 거야 대체? 목을 잘랐으면은 목을 어떻게 잘랐지? 아버지가 낚시를 많이 좋아하셨는데 같이 한 번도 못 간 게 아쉽습니다. 아령이 대체 뭐냐? 살해 도구가 뭔지 궁금해. 그죠? 목을 어떻게 자른 거야? 목을 잘랐는데 살해 도구가 뭔가요? 낚싯줄이라고? 아니, 물론 이게 만약에 클리셰가 낚시라면 그럴 수도 있는 건데, 근데 그냥 이렇게 단정하는 게 아니고 낚싯줄이 유력한지를 가봐야 되잖아. 그러니까 좀 돌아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제가 하는 방식이. 확실하게 가야 되니까. 정확한 살해 도구를 알 수 없었습니다.
아, 이게 실제면은, 아, 근데 살인을 어떻게 해? 지금 살인 이후에 자른 거 아닐 거 아니, 그죠? 살아있을 때 할 수 있을 건 아닌 것 같아. 낚싯줄이라면 만약 여러분 말대로. 쿵 소리가 아령 소리였다고. 뭐 여러분들이 그냥 맞는데, 그러면 그러니까 범인이 그럼 누구냐는 거야? 아들이야? 그러면? 아, 뭐지? 아, 그러니까 그때 살해 방식이나 뭐 그런 거 다 그럴 수 있다고 쳐. 그럼 범인이 누구냐는 거죠? 범인이 그럼 누구냐는 거죠? 셋밖에 없는데 아령이 왜 여러 개지? 난 그게 이해가 안 가. 일단 아령이 나온 거나 목이 잘렸다라는 걸 봤을 때는 남성이 주로 쓰는 범행 방식이에요. 여태까지 많은 범죄자들을 봤을 때. 집 창문에 쇠창살에서 낚싯줄 끊긴 게 발견됐다고요? 그럼 낚싯줄은 목을 자른 도구가 맞아. 그죠? 그러면은 어떻게 했는가? 어떻게 자를 수 있는가? 근데 사실 이게 동기가 별로 없어, 이 사람들이. 아니, 짜장면 좋아하는 사람이 뭘 살인을 왜 해? 잠깐만, 다시 한번 보자. 처음부터. 인사했죠. 할아버지가 부탁이 쓰레기를 버려달라는 거예요. 쇠약해 보이셨는데 힘드셔서 그런가 보고 도와드리기로 했죠. 무겁더라고요. 이때까지 할아버지는 살아있었어. 다음 GOD. 짜장면 시켜 먹었어요. 두 개만 먹으면 탕수육 공짜. 뜯어 먹는데 할아버지가 배민정이랑 얘기한다. 그러니까 짜장면을 주고 얘는 먹고 돌아 나올 때, 배민정이 돌아 나올 때 할아버지랑 이제 만나서. 근데 잠시 후에 뭔가 쿵하는 소리가 났다. 윗집에서 뭘 떨어뜨렸나 보다. 윗집에 사는구나 할아버지는. 근데 옆집에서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아, 뭐야. GOD가 범인이에요. GOD 노래에는 짜장면 싫다고 했는데 저기선 좋아한다고 떠요. 수상해요. 티저. 그럼 뭐가 떨어질 때, 아령이 떨어질 때 쿵 소리가 났다는 건가? 저는 아버지가 돌아가시던 날 아버지를 뵙고 왔어요. 돌아가기 전날, 거짓말일 수도 있어. 늙으셨더라고요. 봐봐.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날, 하루 전이니까 소심한은 당일날 어디 있었는지 그걸 증명하면 되지 않습니까? 소심한에 그것만 물어볼게요. 소심한이 알리바이가 있는지 없는지만 확인해보고 결정할게요. 지금 머릿속에서 좀 많이 그려진 것 같아. 소심한이 추석 전날 이동했다는 증거가 있을까요? 뭐 차표나 어떤 그 톨게이트 통과 기록 이런 거. 난 이걸로 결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심한은 자차가 있었고 톨게이트 비용은 무료라. 찍히자. 아씨. 아, 질문 다 썼지? 아, 이게 확 100%가 아닌데 이러면 내 생각이. 지금 대충 그림이 그려졌는데 100%가 아닌 것 같아. 자, 그럼 제 생각을 말할게요. 봐봐. 배민정이 오토바이를 탈 거 아니야. 그지? 오토바이를 탈 거 아니야.
짜장면 싫다고 했지만 뭐 이렇게 배달했는데 나가는데 할아버지가 뭘 줘요. 거기 낚싯줄이 연결돼 있다면 쇠창살에 그 상자에 아령에 묶여서 낚싯줄이 연결돼 있다면, 그리고 할아버지가 그 오토바이가 갈 때 미리 쇠창살에 연결된 낚싯줄에 목을 걸었다면, 주변에 교류 없었다. 주로 지나 우울증? 그지? 맞지? 이거밖에 없다고 생각해. 이게 가능한지, 이게 물리적으로 가능한지는 모르겠다, 나는 근데. 가능한지는 모르겠는데, 이거에 맞는 것 같아요. 할아버지가 세팅을 하고, 왜냐면은 할아버지는 아랫집 GOD가 짜장면을 맨날 시켜 먹는다는 건 알아. 알아. 그래서 이 짜장면 배달을 오는 배민정을 이용해서 자살에 도움을 받는 거야. 그래서 세팅을 해놓고 배민정이 왔겠지? 그럼 나가는 소리 듣고 나가서 이걸 아령이나 뭐 상자를 전해줘. 낚싯줄 연결돼 있는 거 쇠창살에. 그거는 여기 있죠. 쓰레기 무거웠다. 아령이 들어있고 뭐 책인지 뭔지 모르겠고. 자, 아령 여러 개. 이거고. 짜장면, 아, 그래. 많이 먹고. 그 쇠창살 어디 있지? 그 어디 누가, 여기 있다. 쇠창살에 일단 걸고 아령 매달아서 준 거야. 그러니까 오토바이가 이제 내려가서 계단 내려가서 오토바이 탈 거 아니야. 그 시간 내에 할아버지가 낚싯줄에 목을 건 거예요. 오토바이가 가면서 당겨진 거야. 그래서 목이 잘렸다. 잘렸다는 게 여기서 말하는 게 약간 속임수 같아요. 속임수 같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이렇게 숨이 끊어질 정도로만 이렇게 베었다 깊게. 그렇게 보이는 게 맞는 것 같아. 댕강은 아닌 거야. 그러면은 이 설명이 말이 돼. 그리고 쇠창살이 끊어졌어. 오토바이가 가는 힘에 쇠창살이 딸려오다가 쇠창살이 떨어지고. 이거야. 그러면은 답이 나왔어. 범인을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뭐 여기다 말해야 되나? 이름이 뭐냐 근데? 소나기. 소나기. 소나기가! 아하! 아! 소나기! 아, 뭐야, 뭐야, 뭐야! 구독해달라구! 광고도 봐달라구! 소나기가! 맞습니다! 처리가 성공됐습니다! 성공!
Yes! Yes! 전부 성공! 근데 사건의 내막을 봐야겠지만 난 이게 정답인지는 확실하지. 이게 이 추리가 근데 맞을까? 아, 근데 자살인 사건이 나오는 게 조금 그렇다, 그지? 와, 노인 고독사. 이게 좀 사회적인 문제이긴 해요, 요즘에. 사건의 내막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보여주세요. 도미닉이 전하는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소나기는 소심한에게 애정이 있었지만 아들, 애정을 못 받고 자랐기 때문에 어떻게 사랑을 주는지 몰랐다. 아빠도 그렇게 컸으니까. 그렇구나. 조언을 해주고 잘못된 길을 바로잡아주는 것만이 사랑이라 생각했고 이미 굳어진 습관은 쉽게 고칠 수 없었어요. 아들과 아빠의 갈등이 있었구만. 또 속으로는 안 그런데, 그지? 열심히 아들을 키웠던 소나기는 그나마 아내 때문에 집에 오는 소심한이 반가웠어요. 그럴수록 걱정에 더욱 큰 소리를 냈습니다. 소심한은 어릴 때부터 그런 걱정이 아버지가 갑자기 자신을 싫어해서 화를 낸다고 생각했고, 세월이 지나 소심한의 어머니가 교통사고로 죽자 소심한은 바쁘다 핑계대며 찾아가질 않습니다. 소나기가 서운했고 그럴수록 마음과는 다르게 화만 냈어요. 다르게. 우울증이 극에 달한 소나기는 자살을 하기로 마음먹습니다. 자살 맞네요. 하지만 지병이 있는 노인 혼자서 자살을 하는 것도 쉽지 않았어요. 옥상문은 잠겨 있었고 수면제는 처방전 없이 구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한 것이 다른 사람을 이용하는 겁니다. 배민정이 무슨 죄냐고. 낚싯줄을 구입한 소나기는 낚싯줄 끝에 작은 아령 여러 개 묶었고 그것을 상자에 넣었습니다. 낚싯줄 반대편 끝은 집 창문 쇠창살에 단단히 묶었고요. 준비를 마치고 며칠 후 지나가는 배민정에게 그것을 버려달라고 합니다. 배민정이 아무 의심 없이 상자를 들고 엘리베이터를 탔어요. 소나기는 그 전에 자신의 목줄을 낚싯줄 사이에 들어... 아! 그래서 상자가 위로 올라갔구나. 난 붕 뜬다는 게 무슨 설명인가 했어요. 여기 보면은 추가 증언. 아, 아니다. 엘리베이터 타니까 하늘로 올라가는 거야. 나 이게 무슨 뜻인가 했어. 아, 맞네, 맞네. 그러니까 오토바이를 탄 게 아니고 엘리베이터에서 당겨진 거구나. 오케이. 상자는 엘리베이터의 힘에 의해 당겨졌고 소나기는 목이 졸려 자살할 수 있었다. 오케이. 배였구나, 낚싯줄에. 그렇구만. 거의 비슷하네. 아, 오토바이가 아니고? 아, 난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돼갖고. 이게 핵심이었네. 네, 그래요. 자, 깔끔하게 맞췄어요. 예, 도미닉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어? 뭐지? 매듭법인가요? 소나기 씨는 낚시를 해서 낚싯줄의 강도와 묶는 법을 잘 알고 있었다. 아하, 낚시가 되게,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아까 낚시 얘기가 잠깐 나왔었어요. 여기 아버지가 낚시를 좋아하셨는데, 아, 요게 핵심이었어. 그죠? 핵심이었던 거네. 자, 그럼 도미닉 추석 잘 보냈어요?
아니, 사이먼 돈도 안 주면 걔 버리고 님이 메인해요. 왜 조수하고 있음? 걔 양아침. 저도 쌓인 게 많습니다. 하지만 뭐 어쩌겠어요. 사이먼, 아니, 도미닉, 오늘 수고 많았고요. 다음 주에 또 볼 수 있나요? 네네. 저 사이먼보다 님이 더 좋음. 네네. 수고했어요. 퇴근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사건 무사히 마쳤네요. 추리 실력 상승한다 그랬지? 다음 주에 더 멋있어질 거야. 네, 장담한다. 깔끔해질 거예요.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금요일은 트위치와 유튜브에서 추리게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